안녕하세요. 저희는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 소크라팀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루투스를 활용한 유브이 마스크 살균기입니다. 이제 블루투스를 활용하여 무선으로 이제 블루투스 살균기를 제어할 수 있다는 기능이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동아리 소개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비즈쿨이고요. 비즈쿨이란 비즈니스와 스쿨의 합성어로서 학교 교육 과정에서 비즈니스, 즉 사업을 몸소 체험한다는 모토로 만들어졌습니다. 중소기업청이 직접 주관하는 사업입니다. 저희는 비즈쿨의, 비즈쿨 동아리를 활동하고 나서 그동안 많은 대회와 많은 교육기부를 나갔으며 이거, 이런, 이러한 일련의 노력을 통하여 이렇게 고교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라는 큰 대회에서 우수상이라는 상을 획득하여 획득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회에 나가서 다양한 상을 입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제품의 작동 원리입니다. 자외선이, 자외선이 제품 소독에 도움이 되는 빛이라는 것은 전부 알고 계실 겁니다. 자외선이 세 등급이 있는데요. 파장에 따라 유브이에이, 그리고 유브이비, 유브이씨 등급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 유브이씨 등급이 가장 강력하고 가장 소독에 효과적이지만 그만큼 피부, 피부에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는 유브이에이 제품, 유브이에이를 사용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외, 또한 자외선의 이런 복잡한 원리들이 있는데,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자외선이라는 것은 소독에 도움이 되고 또 강하면 강할수록 피부에 위험하며 따라서 저희는 안전한 유브이에이 제품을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설계도입니다. 우선 저희 제품의, 저희 제품은 엘이디를 활용하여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 소독이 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시각적 정보를 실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유브이에이 자외선, 자외선 램프가 달려서 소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블루투스 센서로 켰다 켜고 끔을, 즉 전원 on off를 확실히 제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유브이, 유브이 마스크 살균기를 직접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루투스 모듈 뒷면을 보면 여기 숫자랑 영어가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오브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 전선을 하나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 있는 오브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블루투스 모듈에 있는 지엔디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아두이노 보드에 있는 지엔디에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블루투스 모듈에 있는 티엑스 부분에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 이 번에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 블루투스 모듈에 있는 알엑스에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 아두이노 우노 보드에 삼 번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아두이노 보드에 여기 위에 보면 십삼 번과 지엔디라고 써져 있을 겁니다. 거기에 전선 각각 하나씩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십삼 번에 연결했던 곳을 엘이디 아래 긴 쪽 부분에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지엔디에 연결했던 부분에 반대쪽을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Y자 단자 두, 두 개 중 한 개를 구 번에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흰색 엘이디, 유브이 엘이디의 긴 쪽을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반대쪽에도 다른 하나의 엘이디 긴 쪽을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 하나 Y 단자를 가져와서 반대쪽에 있는 지엔디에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연결 안 했던 부분을 지엔디라고 써져 있는 곳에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회로 조립은 끝입니다.
이번엔 아까 다운받았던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코딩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아까 다운받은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주세요.
어, 우리가 만든 제품을 블루투스로 컨트롤하기 위해 플레이스토어에서 아두이노 컨트롤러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아두이노 블루투스 컨트롤러 앱을 다운받아주세요. 설치가 다 되셨다면 앱을 열고 화면을 오른쪽으로 밀고 한 번 더 밀어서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기기 목록에서 에이치씨 공육을 찾아주세요. 만약 이름이 보이지 않는다면 하나씩 들어가서 에이치씨 공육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스위치 모드를 눌러 실행시켜 주시고 오른쪽 위 설정에서 초록색 부분은 일 하고 완료를 눌러주시고 빨간색 부분은 영을 치신 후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좌측 상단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가 동작합니다.
이상 저희의, 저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이언스데이 유튜브 링크 그리고 사이언스데이 밴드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